어.
히나는 결혼을 할 수 있을까요?
저 칠 번 갈게요.
근데
세기 꼬시자.
나 세이 꼬셔야 돼. 칠 번. 아, 제발. 아, 괜찮아.
아, 그래도 하트네.
나쁘지 않아.
오케이! 오케이! 연락해야지! 어, 유야 잘 지내? 유야, 나 기억나?
이거가 살짝 너무 높긴 한데.
야야야, 다른 사람들도 꼬실 수 있나?
<laughs> 유야, 잘 지내?
야, 다른 사람 꼬실 수 있나?
어느새 신인 배우에서
결혼을 안 하면은 꼬실 수 있는데.
어떻게 자랐을까?
주연이 됐구나. 돈 잘 버니?
야, 주연.
야, 대박. 주연이네.
주연이 됐네?
아니, 근데 세기 버려?
아니, 그, 아니 근데 세이키가 너무... 아, 켄토? 아, 그냥 보험 들어?
야.
보험 들어 이지랄.
오케이.
큰일 날, 큰일 날
<laughs> 오케이.
야, 딸 아빠 닮는데 세이기?
소리를.
야, 프로포즈
큰일 날 소리
프로포즈 갈게.
박아.
하네. 와.
안내, 안내 부탁해야지.
너 돈 많잖아. 어, 돈 많잖아.
음, 돈 써야지.
돈으로 꼬셔. 고개, 아니, 소개와 그래.
어, 분위기 좋은데?
어?
와! 와, 분위기 겁나 좋은데.
야, 결혼식 플래너에 들어가면 결혼하겠네, 이거.
어? 내가 마음에 들었나 봐.
아니, 돈 많이 뜯는다니, 남편한테.
제발.
왜요, 왜요, 왜요?
돈을 뜯는다뇨. 아니.
<laughs>
야, 야, 오십 퍼센트 걸어볼까? 너무 성급하지?
안 돼. 너 데이트야.
알았어.
안 돼, 무조건 안 돼.
너 나 못 봤어?
제
풀코스, 풀코스! 돈으로 꼬셔!
야, 풀코스 삼십만 원이면은, 삼만 원이면 너무 싼데?
아, 좋아한다. 아이씨. 아니, 근데 뭔가 이런.
<laughs> 히나 눈물 나, 지금.
아니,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돼?
돈으로 사는 관계.
그니까.
나 아이돌이었는데.
와, 길쭉한 조.
야, 칠십육 퍼센트가 맞냐? 아, 기다려봐.
너무 멋있죠? 에, 에, 빨리.
빨리 결혼해야 해.
야, 진짜 결혼 빨리 하길 잘했다.
진짜 빨리 해야 돼. 잠깐만.
너 사...
안 돼, 한 번 더 데이트해야 돼.
결혼하나?
한 번 더 공격해야 돼.
아니야, 칠십팔인가 그래.
<laughs>
결혼 지금, 지금 도전하긴 해야 돼. 아니면은 결혼 못 할 수도 있어.
근데 결혼 될 것 같아. 칠십 퍼센트.
가자. 야, 니, 야, 표정!
아, 세기 비싼 남잔데.
표정 펴!
음.
표정 펴. 오케이.
야, 표정 폈다.
오케이.
기분 좋아하는데?
나랑 결혼해줘!
<laughs> 나랑 결혼해.
제발!
아, 근데 칠십 퍼센트라서 될 듯?
와, 잘했다.
난 안 됐다고!
되네.
난 안 됐다고! 난 칠십 퍼센트였는데 안 됐다고 마코토시.
야, 타비야, 네 상관이랑 결혼할게. <laughs> 제발.
야.
애 낳자. 애 낳자. 밀착 커플!
밀착 커플
아니
와, 밀착
시트!
미쳤나?
시트.
아니 무슨 이 미친, 미친놈들이 자꾸 공공장소에서 애를 낳아.
나이스! 애 낳자. 애 낳자. 애 낳자. 애 낳자. 애 낳자. 아니, 집에 돌아갔잖아요.
에, 나짜, 에, 나짜. 애국, 애국.
아니 미친놈들이야 이거.
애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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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국.
아니야, 마음만 커지면 돼.
가자.
인자, 인자, 인자.
가자.
어, 얘네는 근데 잘 나올 것 같은데, 애기가?
영화관 베이비.
아, 우리 예쁘고 잘생겨가지고. 제발.
과연.
제발. <laughs>
엄마 닮았네.
야, 야, 세이기 표정 안 펴? 이씨, 불만 있냐?
인자, 인자, 인자.
세게 펴준대.
엄마 닮았.
오케이, 나이스, 제발!
나 돈 없어!
나이스!
야!
안 돼!
너무 비싸요!
너무 비싸.
이거지. 여러분.